잠깐 여기서 대기하고 있어. 아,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. 관장님!
누구시오?
동양 챔피언 강완서라고 합니다.
근데
제가 한 달 후에 세계 타이틀 매치가 있는데 관장님이 좀 도와주셨으면 합니다.
나 이제 사람 안 가리킵니다.
아, 저 관장님, 돈은 얼마든지 드리겠습니다.
너같이 돈밖에 모르는 가짜 복서들 펀치 내는 것만 보면 다 알아. 쳐봐.
아, 관장님! 관장님?
아니, 바닥이 얼마 전에 공사를 했는데 이게 수평이 안 맞네.
기절을...
아니, 무슨 기절이야. 이게 바닥 공사가 여기가 잘 안 되네.
아무튼 나 이제 사람 안 가리키니까 돌아가시오.
관장님! 아, 저 관장님! 아, 관장님, 제발 한 번만입니다. 저 진짜 세계 챔피언 되고 싶어요.
그만 좀 따라오라고. 좋아, 일어나봐. 섀도우 복싱 해봐.
네.
벌써 너는 있지도 않는 상대랑.
관장님. 말을 하세요. 관장님, 괜찮아요?
햄터라, 내가 키우던 햄스터를 묻어뒀던 자리야.
네.
잘 지내고 있지, 햄터라. 보고 싶어.
그런 사연이 있었구나. 네.
따라와.
야, 여기가 그 많은 챔피언들을 배출한 그 체육관이군요.
너 주먹이 시속 몇 킬로인 줄 알아?
뭐 보통은 30km, 빠르면 50km? 이게 뭐죠?
야구공이잖아. 던져봐.
관장님! 관장님! 관장님!
아니, 바닥에 왜 보일러가 안 들어오냐, 이게. 날씨가 이제 많이 추워졌는데, 이제 보일러가, 이게 열이 올라와야 되거든? 아니, 또 차가운 물 기절이야, 기절은.
일로 와.
이쪽.
아, 이거구나. 네가 지금 두 개로 보여, 내가.
네.
메이웨더 알지? 메이웨더.
네.
메이웨더는 자기 이 어깨를 쓸 줄 알아. 어깨로 상대방의 펀치를 다 흘려보낸단 말이야. 자, 쳐봐.
관장님! 관장님!
이쪽을 때리면 어떡해. 이쪽을 때려야지.
아니, 관장님? 괜찮아요?
119 좀 불러주세요.
네?
119 부르라고 계속.
아, 나 별거 없네, 이제.
가, 씨.